여러분들 잡았습니다. 뻘람이. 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오늘도 해를 줄 알았거든요. 오늘도 날씨가 비가 오는 날씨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어복이 있을지, 자, 저와 함께 바다로 가시죠. 근데 이거 뭐야, 7개? 7개 싸우고 있네요. 이야, 오늘 목표는 낙지입니다. 낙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왔는데 낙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7개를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해산물 냄새 많이 납니다. 연락지가 보일 수 있거든요. 부를 것 같긴 한데. 우와, 우와, 있습니다. 소라가 바지락을 잡아먹고 있죠. Wow, good shot. 여기도 소라, good shot. 잘 안 보이죠? 짠짠. 뭔 소리야? Wow, 뭐야 너는? 살려줄게 너는 내가. 오, 바깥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안녕, 잘 가라. 미안 미안. 우와, 아, 작습니다. 자, 이런데 잘 안 보여. 돌 같아요. 봐봐요 여러분들. 자, 봐봐요. 돌 같아요. 돌 같아. 어바바바바바밤. 여기 샷. 샷합니다. 여기도. 이야, 내 건 다 보이네. 또 뭐 잡아먹고 있냐 너는. 우후. Very very good. 여기도 very very good. 몰려 있거든요. 또 찾아보죠. 계속. 여기 있네. Very very good. 어딨냐. 좀만 찾아보자. 소라가 몰려있어요. 몰려있어요 여러분. 근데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봐야 보여요. 보이죠? 여기도 보이고 또 여기도 보이고. 야, 주위 돌아보면 살짝 옆으로. 여러분들. 아니에요. 돌 밑에. 에이, 여기 숨어있네. 일단 여기 있을 것 같아. 하나 보이기 시작하면 다 보입니다. 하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다 보입니다. 다 보여. 여기도 긴 것 같은데 아니네. 돌이네. 헷갈려 죽겠네. 요거 소라다. 아, 아니구나. 어? 여기다. 이렇게 숨어 있으면 에이, 죽은 거네. 오? 그런데 이 녀석은 있다 있다. 뒤집으면 여기도 있네. 여기. 굿샷. 여기. 샷. 보입니다. 어우, 다 잡아먹고 있네. 이놈도? 우와, good shot. 이런데 누가 발견해? 발견하기 힘들지. 오, 여기도 소라. 아우, 낙지인데. 오, 낙지. 쭈꾸미인가? 아우, 쭈꾸미 good shot. 몰라, 쭈꾸미도 작고. 얘 눈을 크게 봐야 돼. 여기도 있어요. 에헤. 샤. 어? 여기도? 아, 씨알이 작습니다. 이런 것도 잘 봐야 돼. 오, 안 보여. 돌, 돌, 돌. 소라입니다. 소라. 야, 주먹탱이. 이야, 크다 커. 이런 곳에 올라와 있죠, 소라들이. 낙지 흔적인데. 오, 여기 낙지. Good. 오, 됐다, 됐다. 낙지 여기 들어왔어요. 이야. 돌 밑에 낙지 발견. 오, 이야, 왔습니다. Good shot. 다시 보여줘야지. 요렇게 good shot. 우와, 알배소라. Good shot.
맞다. 와보시죠. 아, 주먹태기 굿샷. 어? 이거? 네. 아, 여기도? 어우, 소라만 엄청 올라오네. 와, 여기도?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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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샤. 또 있는지 보시죠. 계속 물길 따라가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도 보이죠? 이야, 야, 오늘 재밌네. 계속 보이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야, 으쌰. 여기도 돌 밑에 잘 안 보여. 여기도 있고. 뒤집어 볼까요? 오우, 으쌰, 사이즈. 야, 여기 이런 식으로 올라왔죠? 소라가. 난 잡기만 하면 돼. 이렇게 잡기만 하면 돼. 소라는 구멍 같아. 소라. 여기 작아 작아. 작은 거 살려주고. 여기. 야, good shot. 이야, 잡기만 한다 그냥 계속. 어? 돌 밑에. 있죠? 샷. 여기도 보입니다. 그냥 보이네. 왜 이렇게 많이 있냐? 아, 바지락 잡아먹고 있네. 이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하. 에이, 작죠? 살려주죠. 주먹대기 이렇게 있습니다. 나는 죽기만 하면 돼요. 자, 일단 무거워서 여기도 다 작은 것들이죠. 요거 작아 작아. 여기도 good shot. Good shot.
뻘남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아, 뭐.
<laughs> 뻥, 뻥.
아, 꼭 작은 거 놔둔 거야. 그럼. 어, 낙지. 쭈꾸미. 아까 쭈꾸미 잡았는데. <laughs> 돌 밑에. 돌 밑에. 아, 샷. 근데 좀 작다.
저기 보이죠? 돌 밑에. 어우, 아, 소라, 소라. 오늘은 소라만 보이네요. 소라만 보여요. 소라만 보입니다. 야, 뭐야 이거는. 우, 후, 씨, 어떻게 하냐? 아, 잡았다. 잡았다. 보라돌이. 자, 손으로. 아, good shot. 네, 형님, 여기. 자, 어우, 와우, 형, 봐주세요. 오, 엄청 크네. 여기도 있네, 소라가. Good shot.
잘 잡네.
예? <laughs> 아까 전에 낙지가 이런 데 있더라고?
돌밑.
예, 여기 꼭 있을 것 같아. 버릇이 보여서 이런다니까? 아, 잡을 수 있겠죠? 형님, 제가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낙지 있는지? 아니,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약간
어때요?
이거 해가지고 실제로 이래가지고 움직여.
네. 들어? 네, 근데 이게 땅이 안 돼.
아, 이거 안 돼? 아니, 이게 지렛대로 끈적끈적 움직여야 되는데 아니 움직여.
잠깐만. 여기 방금 낙지 대가리. 오, 힘이 장난 아니네. 아, 꺼냈습니다. 아, 크다, 씨. 네. 아, good shot. 어후. 여기도 있고요, 여러분들. 가서 여기도 있습니다. 한입이들. 샤. 응? 낙지냐? 뭐야. 어. 오. 살랑살랑 또 낙지. 야, 옆에 있었어, 돌이. 자. 오. 내 건 있다. 내 건 있어. 뒤로 가도 내 건 있어. 뒤로 가도 내 건 있습니다. 에이, 얼물. 얼물. 오, 뭐야. 뭐 잡았다. 드디어. 야야야.
뭔데?
야, 잡았어. 뭐냐? 자, 여러분들. 뽑았습니다.
박대야? 뭐, 서대? 서대 너?
맛있잖아.
아, 그래? 서대 나이스. 오, 할배. 와. 저기 장원. 여기 서대 잡았어.
여기서?
물골에서 올라가. 못 잡아. 아, 여러분들 서대 잡았습니다. 뻘람이 서대 또 잡았습니다. 서대. 손으로 잡는 good shot. 이야, 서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야, good shot. 잠깐만 해줘. 오, 야야야. 아, 비닐봉다리 쓰레기. 좀만. 아, 이거 오래됐네. 좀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 또 준다. 아이고, 맥콜. 오, 쓰레기 핫팩. 오, good shot. 자, 여러분들 간조 시간 돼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